2506일 만에 선발 마운드 복귀, 전설의 이름이 다시 울려 퍼졌다. 10월 12일 고척돔은 그야말로 폭발 직전의 긴장감으로 뒤덮였다. 예상치 못한 송승준 선발 등판 소식이 전해지는 순간 관중석은 물론 상대팀 선수들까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과연 그는 수천일의 공백을 딛고 다시 한번 전설의 불꽃을 피워낼 수 있을까? 팬들의 심장은 이미 폭발 직전이었다. 한일 장신대화 시즌 11번째 직관 경기이자 팬들에게는 이제 익숙해진 불꽃 라이브 현장이었다. 그러나 이날 현장 분위기는 단순한 친선 경기의 열기를 넘어 전설과 신예, 명예와 생존, 그리고 팬심과 감동이 교차하는 거대한 드라마 그 자체였다. 야구는 결국 인간 드라마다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은 순간들이 곳곳에서 펼쳐졌다. 이번 불꽃 라이브는 본방송과는 전혀 다른 콘셉트로 진행되는 별도의 콘텐츠였다. 일요일 고척돔 직관 라이브는 현장의 열기를 그대로 전달했다면 13일 공개될 24회 본방송은 사직구장에서 펼쳐진 불꽃 파이터즈 vs 부산고의 치열한 승부를 담는다. 이 방송의 가장 큰 화두는 단연 송승준의 선발 복귀였다. 무려 2506일 만에 사직구장 선발 마운드에 선 레전드. 자이언츠 시절부터 부산 팬들에게 믿음의 상징이었던 그는 이제 불꽃 파이터즈의 든든한 기둥이자 투수 조장으로서 또 한 번 야구 인생의 분수령을 맞이했다. 경기 시작 전 관중석의 긴장감은 숨조차 고르기 힘들 만큼 팽팽했다. 예상치 못한 선발 발표가 전해지자 팬들은 환호와 놀라움이 뒤섞인 함성을 터뜨렸고 부산고 선수들조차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송승준이라는 이름 석자가 여전히 야구판에서 어떤 무게를 지니는지 단번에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그러나 긴장된 분위기는 곧 불안으로 바뀌었다. 경기 전과 식으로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았던 그는 초반부터 제구가 흔들리며 위기를 맞았다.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히는 이마, 흔들리는 투구폼. 하지만 베테랑은 달랐다. 그는 이를 악물고 5이닝 선발승 옵션 달성을 향해 몸을 던졌다. 현장 중계석의 해설위원은 이건 단순한 한 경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송승준에게는 명예, 기록, 그리고 불꽃 파이터즈의 팀워크가 걸려있는 도전입니다라고 강조했다. 부산고 역시 만만치 않았다. 최근 연습 경기에서 만루 홈런을 터뜨린 강타자가 버티고 있었고 박혜원 감독은 1학년 에이스를 선발로 내세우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게다가 부산의 전설 이대호와 미래 유망주의 맞대결은 이날 경기를 더욱 뜨겁게 달궜다. 고척돔 곳곳에서 울려 퍼진 함성은 단순한 대학야구의 범주를 넘어 프로와 아마추어가 뒤섞인 세대 대결의 상징이었다. 야구는 결국 세대를 이어가는 이야기라는 팬들의 말처럼 이 장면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했다. 불꽃 파이터즈의 주전 유격수 김재호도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다.
수비에서는 여전히 팀 최고 수준의 안정감을 보여줬지만 타석에서는 부진이 길어지고 있었다. 팀의 기대와 팬들의 압박이 교차하는 순간 그의 한 방은 경기 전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었다. 현장 전문가들은 김재호가 부진을 끊어내느냐 아니면 압박에 무너지느냐가 파이터즈의 성적과 직결된다고 평가했다. 결국 그의 스윙 하나하나에 팬들의 숨결이 실렸다. 이번 경기의 숨은 긴장감은 옵션이었다. 불꽃 파이터즈 선수들에게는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닌 출연료 상승과 직결되는 세부 조건들이 달려 있었다. 리퍼트는 최고 구속 조건, 선성권은 MVP 달성 조건, 신재영은 이닝 조건, 이대호는 퍼펙트 게임 조건 등 다양한 옵션들이 설정돼 있었다. 송승준에게는 5이닝 선발승이라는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었다. 팬들은 송승준이 오늘 살아남으면 그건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또 다른 전설의 시작이라며 열광했다. 반면 일부 해설진은 몸 상태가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다가 더 큰 부상을 초래할 수도 있다며 우려를 드러냈다. 이날 현장에서는 오승환 은퇴식 여운도 진하게 남아있었다. 삼성의 끝판대장이었던 그는 불과 열흘 전 은퇴식을 치르며 수많은 팬들의 눈시울을 적셨다. 은퇴식에는 이대호, 정근우, 송승준, 장원삼 등 불꽃 야구 레전드들이 함께 자리했다. 하지만 은퇴의 아쉬움은 곧 새로운 소식으로 뒤바뀌었다. 바로 오승환이 리코스포츠와 계약을 체결했다는 발표였다. 팬들은 혹시 불꽃 야구에도 출연하는 것 아니냐라며 술렁였다. 실제로 그는 오는 11월 30일 열리는 한일 드림 플레이어즈 게임에서 일본의 우에하라 고지와 맞대결을 펼칠 예정이다. 이 소식은 한일 양국 야구 팬들에게 엄청난 관심을 불러일으켰다. 이번 드림 매치에는 불꽃 야구 출연진 김선우, 박용택, 이대호, 이택근, 정근우와 최강야구 출신 김태균, 이종범까지 이름을 올렸다. 전문가들은 이 경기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한일 야구 레전드들이 다시 팬들 앞에서 야구의 영광을 증명하는 무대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팬들 역시 이 조합은 그야말로 드림 라인업이라며 기대를 감추지 않았다. 또 하나 눈길을 끈 장면은 선성권과 황영욱의 맞대결이었다. 두 선수는 2023년 트라이아웃 동기로 함께 출발했지만 이후 각자 다른 길을 걸었다. 선성권은 불꽃 야구, 황영욱은 한화 이글스로 진출했다. 그러나 10월 9일과 10일 열린 한화의 포스트 시즌 데뷔 연습 경기에서 두 사람은 다시 마운드와 타석에서 마주했다. 선성권은 경기 후 SNS에 좋은 경험 감사합니다라는 글을 남기며 자신만의 성장과 감동을 팬들과 공유했다. 이런 장면들은 불꽃 야구가 단순한 오락 콘텐츠를 넘어 선수들의 인생 서사와 팬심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현재 KBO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삼성과 SSG가 치열한 접전을 벌이고 있다.
두 팀이 1승씩 주고받으며 승부를 예측하기 힘든 상황. 팬들은 한화와 붙게 될 팀은 어디일까라며 손에 땀을 쥐고 있다. 다행히 우천으로 인한 일정 변경 덕분에 불꽃 야구 직관 경기와 KBO 준 플레이오프가 겹치지 않게 되면서 한 팬은 이런 호재가 또 어디 있겠느냐. 팬들은 두 무대를 모두 즐길 수 있게 됐다. 불꽃 야구와 KBO 포스트 시즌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다니 그야말로 야구 천국이라고 환호했다. 결국 이번 불꽃 라이브와 본방송 24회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 한국 야구가 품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동시에 보여주는 거대한 무대였다. 송승준의 땀방울, 김재호의 부담, 오승환의 은퇴와 새로운 출발, 선성권과 황영욱의 재회, 그리고 삼성, SSG의 불꽃 튀는 경쟁까지. 이 모든 서사가 한데 얽혀 팬들의 심장을 흔들었다. 전문가들은 야구의 본질은 기록이 아니라 이야기라고 입을 모았다. 팬들 역시 이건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과 맞닿아 있는 서사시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10월 13일 월요일 저녁 8시 불꽃 야구 24회 본방송에서 이 모든 결과가 드러난다. 송승준이 과연 5이닝을 지켜내며 옵션을 달성했을지, 김재호가 반전을 만들어냈을지, 그리고 불꽃 파이터즈가 다시 한번 결속력을 증명했을지는 이제 팬들의 눈앞에서 확인될 차례다. 한국 야구의 또 다른 드라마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 야구는 끝나도 이야기는 끝나지 않는다. 팬들의 기대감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다. 송승준이 다시 선발승을 따낸다면 그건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또 하나의 전설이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또 다른 팬은 불꽃 파이터즈가 위기를 뚫고 팀워크를 보여줄 때 우리는 야구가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선다는 걸 느낀다고 말했다. 고척돔과 온라인을 가득 메운 목소리에는 설렘과 간절함, 그리고 오랜 기다림 끝에 다시 마주하는 희망이 담겨 있었다. 나 역시 이 경기를 지켜보며 묘한 감정에 휩싸였다. 한 명의 팬으로서, 그리고 한국 야구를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송승준의 땀방울 하나, 김재호의 흔들리는 눈빛 하나, 오승환의 은퇴 후 결단까지 모두가 내 이야기처럼 다가왔다. 그것은 단순한 직관이 아니라 내 인생의 한 페이지가 야구라는 이름으로 기록되는 순간 같았다. 그래서 더욱 이들의 도전과 선택이 빛나길 바랐다. 야구는 기록이 아니라 이야기다. 송승준의 선발 복귀, 김재호의 반전 도전, 오승환의 은퇴와 재출발, 선성권과 황영욱의 재회, 그리고 KBO 포스트 시즌을 향한 치열한 경쟁까지. 이 모든 이야기는 한국 야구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음을 증명한다. 과연 송승준이 5이닝 옵션을 달성했을지, 불꽃 파이터즈가 위기를 넘어 다시 하나로 뭉쳤을지는 10월 13일 월요일 저녁 8시 불꽃 야구 24회 본방송에서 확인할 수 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하시고 한국 야구의 또 다른 드라마를 놓치지 마.